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. 자, 일단 요거 보면은 사람 클래스 필요하고 김철수 클래스 필요한 걸 알겠죠, 그죠? 클래스 사람, 그 다음에 클래스 김철수, 그 다음에 클래스 신영이. 여기까지는 알겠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사람 클래스 안에다가 이름, 그 다음에 String, 전화번호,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아까랑 동일하게 음식점 A 좋아하는 음식점, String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, 그 다음에 String 선호하는 음식. 자, 그 다음에 자, 음식점 클래스 필요하겠죠. 클래스 영화, 클래스 북경반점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사람 이렇게 해줘야겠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김철수 클래스 안에 생성자 하나 만들게요. 여기다가 이름에는 김철수, 그 다음에 뭐야? 전화번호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매운 정도는 매운이네, 매운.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는 매운이고요, 그죠? 그 다음에 선호하는 음식 짬뽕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void 배달 음식.
음식 주문 버튼. 그 다음에 A 좋아하는 음식점에 있는 주문이라는 버튼을 하나 이렇게 넣어줄게요. 여기 안에는 이름과 전화번호, 그 다음에 음식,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, 그 다음에 선호하는 음식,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저는 이때 생성을 하겠습니다. 좋아하는 음식점에다가 new 영화반점. 그 다음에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김영희한테 넣어줄게요. 김영희는 이제 북경반점, 이렇게 북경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짜장. 그다음에 전화번호가 4321. 오는 김영희. 그다음에 이때는 영화 반점. 그렇죠? 아, 북경 먼저 보여주고 북경. 그다음에 매운, 안 매운. 자, 안 매운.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, 그죠? 그다음에 여기까지 했고, String 음식점, 아, 이름, void 주문, 여기다가 extends 음식점. 그다음 이때 생성자 하나 만들게요. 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름에다가 영화 반점 넣어주고. 자, 요걸 말하는 거예요. 북경 반점 넣어주고. 그 다음에 주문할 때 이제 void 주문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들어오죠. 그대로 받아야겠죠. String 주문자명, 그다음에 String 주문자 전화번호, 그다음에 String 음식, String 매운 정도.
그다음에 출력을 이것만 가져가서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름에서 주문자, 그다음에 주문자 전화번호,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게 매운 정도 음식 이렇게 넣어주면은 되려나 한번 볼게요. 실행 한번 먼저 해보죠. 짬뽕 안 매운. 어, 반대로 됐네. 어. 에게 음식. 출력을 좀 깔끔하게 해볼게요. 매운, 그다음에 아주 매운 짜장. 이렇게 하면은 출력이 잘 됐네. 1, 2, 3, 4, 4, 3, 1, 4, 3, 1. 아주 매운 짜장, 안 매운, 어? 짬뽕. 잠깐만. 짬뽕? 김철수가 짬뽕인가? 어, 그 다음에 얘도 짬뽕이구나. 잘 들어갔네. 음. 자, 보면은, 음, 이제 우리가 배운 게 뭐였어요? 생성자였죠, 그죠? 생성자 때 이런 정보들을 여기다 담아주는 거죠, 그죠? 그리고 이 김철수 생성자가 실행이 될 때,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? 객체가 만들어지는 거죠. 그리고 그 객체가 만들어질 때 이 음식점의 이름을 여기다가 이때 넣어주는 거죠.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으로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깔끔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여기도 print ln이 아니고요. print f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 주에 와서 설명드릴 거고 <clears throat> 나머지 여기까지는 일단 잘 나오는 게 맞아요. 그렇죠? 우리가 원하는 대로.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이걸 하기 할 때?
이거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희찬님? 잘 모르겠어? 자, 이거 뭐야 지금? 영화 반점이잖아. 김철수 안에 들어가 있는 뭐야? 김철수 객체 안에 있는 이제 좋아하는 음식점의 이름은 영화 반점이야, 그쵸? 이때 한번 실행이 됐잖아, 그죠? 여기랑 연결된 거, A 김철수랑, 그죠? 그걸 가지고 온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선호한 음식의 매운 정도랑 음식이 여기서 바뀐 거죠. 다시 넣어준 거죠, 여기서, 그쵸? 여기 되어 있던 거를, 그쵸? 그 다음에 요 버튼을 누르면은 1로 가겠죠, 그죠? 그럼 그때 당시에 여기 저장되어 있는 이름과 전화번호, 그 다음에 좋아하는 음식점, 그 다음에 요거 다 넣어서 어디가 실행되는 거야? 여기가 실행되는 거죠. 요 안에 들어갔던 게 이거 뭐예요? 지금 인자죠, 그쵸? 요게 여기로 전달이 되는 거죠, 하나씩. 매개 변수를 받아 와가지고 요때 당시에 있던 주문자명, 요 이름은 여기서 가져오는 거예요, 그쵸? 언제? 객체 생성할 때 요게 실행이 될 거 아니에요, 그쵸? new 할 때. 그럼 김영희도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요때 이미 벌써 실행이 돼가지고 요 안에는 이제 뭐가 담겨 있는 거예요? 북경 반점. 여기는 영화 반점. 좋아하는 음식점에. 그러니까 따로 뭔가를 안 해준 거죠, 여기서는. 원래 이렇게 안 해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안 해도 상관없고 다른 방법을 써서 해도 상관없습니다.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거를 다른 방법으로는 사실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좀 더 길어. 중복이 많고 이거는 그 중복까지 제거한 거예요. 제가 올려줄 때는 버전 두 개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말고 다른 버전도 있는데 그거보단 이게 사실 제일 깔끔한 방법이다. 이게 어떻게 들어간지 알고 있어 지금 이거? 어? 자, 영일님 어떻게 이제 이게 돌아간지 알고 있어요? 제가 실행 딱 눌렀을 때 출력이 왜 이렇게 되는지. 이걸 실제로 옮겨서 하려니까 잘 안 될 것 같아? 그거는 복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, 요 설명한 게 왜 이렇게 들어가고 하는지는 그것만 일단 이해했으면 됐어요. 혼자 할 땐 당연히 안 될 수가 있어. 왜? 아직 배운 지 얼마 안 돼서. 근데 그걸 좀 극복하려면은 복습이 반드시 필요하다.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. 이런 거를 했던 거를 지금까지 있던 수업 페이지 내용 그 문제들 전부 다 싹 다 많이 풀어보는 연습을 해야 돼.
그리고 하나하나의 얘를 다 쪼개서 배울 때 있잖아요. 클래스 같은 거, 그쵸? 객체 만들고 했었을 때. 그때는 그래도 할만했을 거야. 왜냐면은 여기까지 했던 문제 말고 이제 우리 몇 일차에 객체를 들어갔지? 우리가 객체를 4일차에 객체를 시작했거든요. 이제 4일차에 있는 문제 보면은 이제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. 그죠? 그래서 원래 이게 보통 객체 쪽 들어가면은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 많이 있어서 복습을 반드시 해줘야 돼. 어. 왜냐면은 이게 하루하루 있는 수업이기 때문에. 아무튼 문제는 여기까지.